안녕하세요. 세종병원 영상 메디컬 칼럼입니다. 성인 예방접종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성인이 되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제외하고는 예방접종이라는 단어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예방접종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질병을 사전에 예방하는 목적이 있으므로 건강할 때 맞아야 합니다. 첫 번째, 폐렴구균 예방접종입니다. 폐렴구균은 성인에서 폐렴과 균혈증, 뇌수막염 등을 주로 일으키는 균이며 접종 종류로는 다당류 백신 피피에스브이 십삼과 단백결합 백신 피씨브이 십삼이 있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의 건강한 고령자에서는 피씨브이 십삼 일 회 접종 후 일 년 뒤 피피에스브이 십삼 일 회 접종을 추천하고 있으며 육십오 세 미만이더라도 만성질환이 있거나 뇌척수액 누수나 인공와우를 삽입한 환자, 면역저하 환자, 비장절제술을 받은 환자 역시 접종을 권장합니다. 두 번째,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입니다. 흔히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으로 알려진 이 접종은 자궁경부암뿐만 아니라 외음부암, 항문암, 구강암 및 생식기 사마귀 등의 예방이 가능합니다. 여성만 접종해야 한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 남녀 모두 맞는 것이 좋으며 남성이 접종받을 경우 파트너의 자궁경부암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여성은 만 십일 세에서 이십육 세, 남성은 만 구 세에서 이십육 세가 권장 연령대이며 그 이후에도 주치의와 상의 후 접종할 수 있습니다. 성인에서는 일 차 접종 후 일 개월과 육 개월에 총 세 번 접종합니다. 세 번째, A형 간염 예방접종은 A형 간염 바이러스로 인한 급성 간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A형 간염은 오염된 음식물과 물 섭취로 인해 주로 발생합니다. 사십 세 미만의 성인, 만성 간질환자와 의료시설 종사자, 보육시설 종사자, 군인, 요식업 종사자 등에게 권장할 수 있습니다. 육 개월의 기간을 두고 총 이 회 접종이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B형 간염 예방접종 안내입니다. B형 간염의 바이러스는 혈액이나 체액, 성접촉, 모자 간의 수직 감염을 통해 전파가 되며 급성 및 만성 간염, 간경화증 및 간세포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만성 B형 간염 감염자의 가족, 만성 간질환자, 투석 환자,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환자 및 B형 간염 항체가 없는 경우에도 접종을 권장합니다. 일 개월, 육 개월의 기간을 두고 총 삼 회에 걸쳐 접종합니다. 다섯 번째는 대상포진 예방접종으로 대상포진은 모든 연령에서 발생이 가능하나 오십 세 이상에서 연령이 증가할수록 발병률이 증가합니다. 일반적으로 육십 세 이상에서 접종이 권고되지만 오십 세 이상부터도 의료진과 상의 후 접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단 한 번의 접종으로 대상포진의 발병을 줄일 수 있으며 대상포진 관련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홍역, 볼거리, 풍진은 감염자의 비말을 통하거나 공기 매개의 형태로 전파될 수 있으며 이를 예방하는 백신입니다.
예방접종을 받은 적 없거나 항체가 확인되지 않은 경우 및 질병 유행 국가에 해외여행을 계획 중이거나 가임기 여성 중 풍진의 면역이 없는 사람은 위험군으로서 예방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염된 상처로 인해 발생하는 파상풍 및 디프테리아 예방과 신생아에게 심각한 폐렴 및 합병증을 발생시킬 수 있는 백일해를 예방하는 백신입니다. 소아기 디티피 접종을 받지 않았거나 접종력이 분명하지 않은 성인은 삼 회 접종하며 첫 접종 후 일에서 이 개월, 육에서 십이 개월 시기에 접종합니다. 특히 임신부는 신생아의 백일해 예방을 위해 임신 이십칠에서 삼십육 주 사이에 탑을 접종하는 것을 권장하며 신생아가 있는 가족 및 신생아를 돌보는 사람들도 아기가 태어나기 이 주 전까지 접종을 권장합니다. 이상으로 성인 예방접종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